아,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오랜만입니다. 저희가 사실은 이렇게 토크 영상을 찍을 일이 지금 산처럼 쌓였는데, 지금 학교가 무지무지 바빠요. 특히 저 올해 너무 바쁩니다. 그래서 <laughs> 저희가 뭐 리그라든지, 그쵸? 또 마을 운동이라든지, 이거 이제 뭐 후토크나 이런 걸 좀 해야 되는데, 지금 전혀 못 하고 있고, 이거를 뭐 얼마나 좋아하시고, 뭐 이제 기다리시는 분들이 얼마나 있을지 모르겠는데, 혹시 그런 분들이 있다면, 죄송하고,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저희가, 우리 TSE에서, 우리 새로 이제, 리뉴얼된 남자 축구 리그 TPL 성공적으로 끝냈고요. 그쵸?
네.
TSG의 이제 우승으로 끝났고, 그다음에 또 학교의 큰 일정이면서 또 TSE에서도 큰 이제 업무였던 마을 운동회도 성공적으로 잘 끝났습니다. 끝났고, 자, 이제 뭐 지금 6월 18일 수요일, 이제 오후 5시 반 뭐 지나가고 있는데, 내일 저녁부터 많은 분들이 기다렸죠?
네.
<laughs> 네, 우리 디모대학교의 여자축구대회. 자, 여자축구대회도 명칭을 좀 바꿨습니다. 예, 우리가 이제 WTPL, Women인데 원래 Women <laughs> Timothy Premier League. 내일 개막합니다. 개막해서 조금 이제 아쉬운데, 이제 기존보다 축구 선수 신청자가 좀 적어서 이런저런 이유로 또 학교에 또 부상자들이 많아요. 그렇죠? 그래서 일단 이번 2025년 1학기 여자축구 리그는 일단 두 팀으로 이제 시작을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양옆에 계신 분들은 어떤 분들이냐면 그 두 팀의 감독님들입니다. 두 분이 이제 남자 축구에서는 구단주로 열심히 이제 일도 하고 선수를 뛰었는데 또 감독은 처음이죠, 그렇죠?
네.
완전 전임 감독이니까 감독만 하는 거니까 선수도 안 뛰고. 그래서 이제 내일 감독 데뷔를 하게 되는데 이 두 분들에게 간단한 이야기 듣고 여자축구 홍보하고 마치겠습니다. 자, 마치겠고, 자, 일단 이제 이거부터 하죠. 감독을 지금 방금 말한 대로 전임 감독을 맡게 됐는데 그 소감이 어떤지. 사실 축구 좋아하니까 뛰는 거 당연히 우선적으로 좋은데 또 때로는 축구 보면서 감독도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 하잖아요, 그렇죠? 마음대로 전술을 짜가지고 이렇게 해보고 싶은 생각할 텐데, 먼저 이제 우리 윤선민 감독, <laughs> 윤선민 감독을 맡게 됐는데 소감이 어때요?
아, 제가 여자축구 이제 제가 4교시 때, 수요일 4교시 때 이제 저희가 도둠? 도둠 때문에 저랑 주찬이가 이제 밖에 자주 나가게 되는데, 밖에 나가서 운동도 하면서 도둠 활동하면서 이제 여자 중등부들이 축구하는 거 보는데 굉장히 이제 잘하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많이 감탄하면서 좀 봤던 기억이 있고, 또 그러면서 아, 저희가 또 T TSE 들어왔으니까 예전에 원희 형이랑 주원이 형 이제 하는 거 보고 아, 내가 감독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계속 좀 <laughs> 해왔던 것 같은데.
아, 해창이 보고는 그런 생각이 안 들었어요?
아, 해창이 형. 해창이 형도 마찬가지고 <laughs> 어쨌든 그런 생각을 자주 해왔는데 이번 기회에 또 제가 두 팀밖에 없지만, 두 팀밖에 없으니까 더 약간 네, 그죠.
아, 그쵸.
완전 지면은 자존심 상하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그래서 이렇게 감독 맡게 될 수 있어서 정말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예, 그래요. 아, 우리 또 옆에, 우리 임주찬, 예, 감독이죠.
네.
똑같이 소감을, 예.
저는요, 저는 사실 남자 축구에서 TSG 구단주 맡게 되는데 제가 감독 역할도 하거든요. 제가 전수 짜고, 네, 그러면서 하고 있어가지고 그때처럼 전술을 잘 짜면은 <laughs> 저도 충분히 또 이길 거라 생각하고 그래도 감독은 아직 10학년이라서 좀 많이 부담되는 자리인데 그래도 감독이란 좋은 자리에 선임이 되어가지고 되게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렇죠. 아, 맞아요. 저도 이제 뭐 들어서 알게 되는데, 이 구단주인데 어쨌든 뭐 전술을 이제 말 그대로 이제 감독 역할을까지 했다고 이제 들었는데, 그래서 우승까지 했잖아요.
네.
그래서 만약에 이제 이것도 우승하면 이번 학기에 뭐야, 개인적으로는 더블이네요. 놀랍네. 예, 잘 해보시고 또 이제 두 분이 이제 같은 학년이고 또 친한 친구니까 오히려 이제 스포츠에서도 실제 스포츠에서 이런 일들이 자주 발생하거든요. 막 친한 친구끼리 정말 양 팀의 이제 에이스로서 막 부딪히거나 또는 이제 친한 친구가 오랜 시간 친한 친구가 어떤 막 최강 두 팀의 이제 감독이 돼가지고 붙기도 하고 실제로 이런 일이 이제 한 2000년대 중반에서 2010년대 초반까지 이제 남자 프로 배구에 이런 일이 있었거든요. 있었는데 근데 그러면 더 치열해요. 사이 안 좋은 거보다 <laughs> 더 이기고 싶잖아요. 그쵸?
그쵸.
친하면 더 이기고 싶잖아요. 예, 그래서 좀 내일 기대가 되고, 자, 그러면 이제 양팀 감독께서 저희가 이제 여자축구 드래프트도 마쳤습니다. 마쳐서 팀원들을 소개해 주시고, 지금 임주찬 감독의 그쵸? 또 이제 유온유 구단주죠.
네.
이제 유온유 구단주 그 팀은 팀명도 정했어요. 팀명도 소개해 주시고 팀 멤버 소개해 주시고, 그래서 이런 팀 멤버로 어떤 축구를 할 건지 그런 거 얘기해 주시면 좋겠고, 마찬가지로 김시은 구단주, 그렇죠? 임선민 감독의 팀은 아직 팀명은 아직 미정입니다. 그래서 팀명은 좀 우리가 나중에 공개하도록 하고, 팀원 소개해주고 아까 말한 대로 어떤 스타일의 축구를 할 건지 얘기해 주시면 되겠고요.
네.
이번에는 임주찬 감독부터 얘기해 주세요.
저희 팀 이름 먼저 말할까요?
예, 크게 해주세요.
네. 아, 네.
크게. 예.
저희 팀 이름은 일단 걸시티라는 팀이고요.
예, 걸시티입니다. 걸시티. 예, 맨체스터 시티 짝퉁 아니에요. 그냥 걸시티. 예.
그리고 팀원 소개를 해보자면 일단 이준희, 그리고 김슬아, 장서연, 그리고 유원유 구단주, 그리고 김예린, 장주혜, 그리고 이다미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 선수를 이렇게 뽑은 이유는 일단 슬아나 서연이가 수비도 저번에 하는 거 보니까 잘하는 것 같고, 그리고 준이를 필두로 살짝 뿌려주는 축구 해가지고 예린이가 받아먹어주는 뭐 그런 축구를 하려고 합니다. 저희.
혹시 거의 다 알려주는데 <laughs> 아, 너무 너무 자세하게 알려주고, 아, 저는 그냥 스타일 얘기하라서 저희는 뭐 공격적인, 그쵸, 뭐 강한 아빠, 아, 뭐 저희는 뭐 안정적인 뭐 이런 얘기할 줄 알았는데 너무 세세하게 다 알려줘가지고 큰일 났네요.
네.
아, 어쨌든 이준이가 킥이 좋죠, 그쵸?
네.
그리고 또 김예린이 빠르고, 뭐 이제 그 구성으로 뭐 상당히 뭐라 그래야 될까요? 합리적인 전술을 세워놓은 것 같고, 자, 그럼 이제 이번에는 윤선민 감독.
저희 팀 이름 아직 미정이고 <clears throat> 팀원 소개 한번 해보자면 이제 주장 겸 구단주인 김시은, 김유찬, 박지연, 제니스, 황정현, 이단, 김하인 이렇게 저희는 멤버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냥 저는 약간 뽑으면서 시은이랑 좀 축구에 대한 어떤 뭐 당연히 실력도 중요하지만 그냥 재밌게 평소에 또 뭐 다들 여기 참가하신 분들이 다들 뭐 축구 잘 좋아해서 참가하신 거겠지만 그럼에도 제가 좀 평소에 눈에 띄게 약간 열정적이고 축구 많이 좋아하는 친구들이랑 같은 팀이 되었으면 좋겠다 싶어서 제가 김시은 주장님과 함께 상의 끝에 이렇게 뽑게 되었고요. 저희 뭐 축구팀 스타일은 <laughs> 뭐 특별한 거 없고 여기 임주찬 팀만 이기는 축구 제가 네, 이기는 축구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기는 축구.
네.
아, 기대가 되네요. 아, 감사합니다. 아, 그래서 이제 학교 이제 TSA 게시판이 게시가 됐고, 근데 저희가 두 팀이다 보니까 기존의 이제 대회 방식과 좀 다르게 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이번 이제 2025년 1학기 Women Timothy <laughs> 프리미어리그 WTPL은 두 팀이 이제 5판 3선승제로 펼쳐집니다. 5판 3선승제. 그래서 거기 중간에 또 이벤트 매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벤트 매치는 뭐 반드시 할 예정이고, 그래서 많게는 6경기, 적게는 4경기가 펼쳐집니다. 근데 4경기가 펼쳐지면 어느 한쪽은 상당히 슬프겠죠. <laughs> 그쵸? 이게 그냥 sweep인데, 그쵸? Sweep은 슬플 것 같은데, 뭐 개인적인 예상으로 그런 일은 안 일어날 것 같아요. 제 생각은 최소 4차전으로 갈 것 같고. 그래서 매 경기 승패를 가려야 되다 보니까 무승부가 축구에선 존재하잖아요. 그래서 무승부시는 어쨌든 승부차기까지 해서 그날의 승자 패자를 가리도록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아까 이제 말했듯이 빈말이 아니라 저도 가끔 시간이 여유가 되면 이제 중등 여자 스포츠 클럽 여자 축구 보러 나가거든요. 운동장에. 상당히 예년에 비해서, 그쵸?
네.
기존 작년, 재작년에 비해서 이제 선수들이 잘합니다. 그래서 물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대부분 영상으로밖에 보시지 못하겠지만 학교에 직접 와서 볼 수 있는 분들은 우리 이제 뭐 선생님들, 학생들밖에 없잖아요. 근데 영상으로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여자애들 정말 잘해요. 정말 잘합니다. 그래서 기대해 주시고 좀 이제 무더워서 좀 무더운 날씨가 이제 학교에서 많이 덥죠. 그래서 점심시간에 경기 배치는 최대한 뺐고 이제 저녁에 조금 그래도 선선한 저녁 시간에 아마 이제 6경기 중에 한 경기 정도 빼고는 다 저녁 시간에 배치를 했습니다. 예, 저녁에 경기를 배치해서 선수들도 좀 뛰기 괜찮을 거고 많은 분들 보러 나오시기도 학생들 선생님들 좋을 거예요. 많이 봐주시고 여전히 간식을 그쵸? 이제 팔 예정입니다. 시원한 간식을 팔 예정이니까 많이 나오셔서 간식도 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상이고 뭐 이런 예정이 없던데 그냥 서로 한마디씩 해볼까요? 너 어떻게 해줄게 뭐 <laughs> 이런 거. 그냥, 너네 팀 너 어떻게 해줄게 이런 거 해볼까요? 그냥 짧게 짧게 한번.
저 먼저.
예, 하세요.
사실 선민이가 그 남자 축구 리그 시작하기 때부터 저희 팀은 무조건 다 이기고 간다 이런 말 했는데 결국 또 저희가 1등을 했는데.
잠깐만, 남자 축구에서는 승부를 못 냈죠? 그 두 팀 맞대결이 2무 승부 아니에요?
아, 맞죠. 아니 근데 순위가 순위로 승부.
아, 순위로는 승부가 났지. 순위로는 확실하게 났는데 순위로는 뭐 저희한테도 <laughs> 아, 농담이고.
저희는 무조건 1등 할 거라고 그렇게 자만하다가 이렇게 처참히 무너졌는데 네, 이번에도 한번 <laughs> 처참히 무너져 보는 꼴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그쵸. 어쨌든 이제 리그 순위 결과로 처참하게 무너뜨렸고, 근데 또 맞대결은 치열했고, 그쵸?
네.
또.
제가
<laughs> 이런 얘기 듣고 좋아하면 어떡해요? 화가 나야지. <laughs> 네,
<laughs> 제가 사실 이제 주찬이랑 딱 한다 했을 때부터 선생님한테 사실 5판 3선승제라는 말을 듣고 근영 선생님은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 했는데 되게 걱정된 게 이제 좀 이 리그가 재미없게 끝나면 어떡하나, 제가 이런 걱정을 계속 하게 됐거든요.
네. 오. 아. 아니, 절대 안 그래. 이거 그럴 수가 없어.
이제 어떤 임주찬은 이제 선수로는 좋은 선수지만 그리고 사실 TSG도 멤버가 좋더라고요. 전수 특이하게 네, 저희가 이제 예전에 한번 붙었는데 병희쌤이랑 세웅쌤 없이 제가 여기 풀 멤버를 그냥 비겼거든요.
아, 전술보다 선수빨.
저희 완전 이긴 건데 그때도 바울쌤이 개인 능력으로 하나 하고 저희가 실수해서 하나 먹히고 특별한 뭐가 없다 주찬이는.
아, 그때 2대2였죠? 응.
그래서 저희가 좀 재미없는 이번 리그 보여드릴 것 같아서 미리 시청자분들께도 죄송하고 네, 죄송합니다.
아, 반대로? 아.
아, 이거 재밌네요. 아, 재밌고. 아, 이게 저는 진짜로 그냥 재미로가 아니라 제 예상은 저는 5차전까지 갈 것 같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내 생각에 뭐 한두 번은 막 승부가 날 것 같고 또 한두 번은 막 승부차기 해가지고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5차전 또는 어쨌든 3차전 안 끝날 것 같은데 뭐 알아서들 해보시고 아까 이제 말했듯이 이제 친구 사이니까 물론 이제 리그 순위로는 차이가 났지만 맞대결은 그렇잖아요. 딱 팽팽하잖아요. 그래서 이번 여자축구에서도 이런 팽팽한 치열한 우리 뒤에서 싸우지 말고 뒤에서 친하게 지내고 뭐 잘하겠죠 이런 거는.
네.
경기장에서는 누구보다 치열하게 싸워주세요. 예, 오랜만에 영상 찍었습니다. 감사하고 여자축구 우리 WTPL 관심 많이 가져주세요. 예, 이상입니다. 안녕.